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사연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본에서 보내주신 37세 타나카 씨의 이야기인데요. 사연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잠시 시간 내서 부탁드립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도 없었어요. 바닥 타일이 군데군데 깨진 좁은 복도를 지나 도착한 접수처에서 천장에 형광등이 불규칙하게 깜박이는 가운데 나이 지긋한 직원 한 분이 덩그러니 앉아 계셨습니다. 책상 위에는 먼지가 수북이 쌓인 서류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벽에 걸린 모집 포스터는 구석이 말려 올라가 있었습니다. 아, 지원자분이시군요. 제가 지원서를 내밀자 직원의 눈이 순간 반짝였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묻어나는 안도감이 왠지 불길하게 느껴졌습니다. 3주 만에 첫 지원자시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3주 동안 단 한 명의 지원자도 없었다니. 이게 정말 현실이란 말인가요? 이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하기 전 제 이야기는 20년도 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등학교 6학년. 까만 화면 속에서 펼쳐지는 한 장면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수중 침투를 하고 험준한 산악지대를 야간 행군하는 특수부대원들의 모습. 그들의 완벽한 팀워크를 보며 저는 철석같이 반해버렸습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그날 이후 제 방의 한쪽 벽은 특수부대 사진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미국 네이비 실스, 영국 SAS, 러시아 스페츠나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앙에는 검은 복면을 쓴 채 건물 벽을 타고 내려오는 일본 자위대 특수부대원의 모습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5km 달리기를 시작했고, 고등학교에 들어가서는 체력 단련을 위해 유도부에 들어갔습니다. 밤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군사 전략과 특수작전에 관한 책을 읽었고, 주말이면 등산을 다니며 산악훈련을 흉내 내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나는 조금 더 강해졌어. 매일 밤 특수부대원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리던 그 시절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주변의 기대에 따라 일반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군인은 나중에도 될 수 있어 나는 아니란 생각으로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드디어 지원서를 제출하러 가는 날, 저는 설렘과 긴장으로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20년 넘게 품어온 꿈이 마침내 현실이 되는 순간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낡은 사무실 건물의 좁은 복도를 지나 도착한 접수처의 모습은 제 상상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형광등 하나가 깜빡이는 어두운 접수처에는 나이 지긋한 직원 한 명이 덩그러니 앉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먼지가 쌓인 서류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벽에 걸린 모집 포스터는 구석이 말려 있었죠. 지원서를 내밀자 그의 눈이 순간 반짝였습니다. 아, 지원자분이시군요. 그의 목소리에서 묻어나는 안도감이 왠지 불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그의 말은 제 예감이 맞았음을 증명했습니다. 3주 만에 첫 지원자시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3주 동안 단 한 명의 지원자도 없었다니. 그는 힘없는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요즘은 특수부대 지원자를 찾기가 정말 힘들어서. 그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은 전체 모집 인원 대비 지원자 수가 0.8대 1도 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쟁률이 1대 1도 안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나라를 지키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이렇게나 없다는 사실이 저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대기실의 풍경은 더욱 참담했습니다. 깜빡이는 형광등 아래 펼쳐진 광경은 마치 우울한 회사의 대기발령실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10여 명의 지원자들이 각자의 생각에 잠겨 고개를 숙이고 있었는데 그들의 표정에서는 어떤 열정도 패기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대부분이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중년 남성들이었고 그들의 옷차림은 하나같이 낡은 정장이었습니다. 한 구석에서는 누군가 한숨을 깊게 내쉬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스마트폰으로 구직 사이트를 검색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곳은 제가 꿈꾸던 특수부대 선발장이 아닌 실업자들의 마지막 피난처 같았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한 중년 남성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의 사연은 제 가슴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43세의 그는 15년간 다니던 회사에서 갑작스러운 구조조정으로 퇴사 통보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아내와 두 아이가 있는데 그는 말끝을 흐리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곳에 모인 지원자들 대부분이 비슷한 처지였습니다. 회사 구조조정, 개인사업 실패, 직장 내 갈등. 제각기 사연은 달랐지만 모두가 생계를 위해 마지막으로 선택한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꿈과 포부를 안고 온 사람은 저 하나뿐이었던 것 같네요. 체력 검증이 시작되자 상황은 더욱 비참해졌습니다.
이른 아침, 쌀쌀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는 운동장에 모인 지원자들의 모습은 그야말로 절망적이었습니다. 3km 달리기를 위해 출발선에 선 사람들 중 절반은 제대로 된 운동화도 없었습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달리기가 시작되었지만 200m도 채 지나지 않아 걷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났습니다. 1km 지점에서는 이미 절반 이상이 뒤처져 있었고 그들의 거친 숨소리와 신음소리가 운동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한 지원자가 있었습니다. 검은 정장에 구두를 신은 채로 나타난 그는 달리기를 시작하자마자 절뚝거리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아침에 회사 면접을 보고 왔다가 그 자리에서 불합격 통보를 받은 후 바로 이곳으로 왔다고 합니다. 운동복으로 갈아입을 시간조차 없었던 거죠. 이어진 팔굽혀펴기와 윗몸 일으키기 테스트는 더욱 참담한 광경이었습니다. 기준 기록은 2분에 각각 40개. 사실 특수부대 선발 기준치고는 그리 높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연습할 때는 이미 2배 이상을 해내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이 기준의 절반도 채우지 못했습니다. 한 지원자는 팔굽혀펴기 15개를 겨우 해내고는 그대로 바닥에 엎드린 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합격선에 도달한 사람이 51%. 이것도 시험관들이 기준을 한참 낮춘 결과라고 합니다. 원래 기준대로라면 합격자가 20%도 되지 않았을 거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섰을 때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20년 넘게 품어온 꿈이 제가 그토록 동경하던 특수부대의 현실이 이런 것이었다니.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마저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더 큰 의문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우리 젊은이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지하철에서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청년들. 편의점 아르바이트로 근근히 살아가는 프리터족. 자기 방에 틀어박혀 세상과 단절된 히키코모리. 그들에게 국가와 사회를 위한 헌신이란 단어는 이미 낡은 구시대의 유물이 되어버린 걸까요? 취업만이 인생의 목표가 되어버린 요즘 청년들. 안정적인 연봉과 편안한 근무 환경만을 좇다 보니 도전이나 모험은 어느새 바보들이나 하는 거지 되어버렸습니다. SNS에서 인생은 한 번뿐이라며 여행 사진을 올리면서도 정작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고 극복하려는 의지는 찾아보기 힘든 아이러니한 세상이 되어버렸죠. 특히 충격적인 것은 20대 청년들의 체력 저하입니다. 군대는커녕 기본적인 체력 테스트도 통과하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한숨이 나왔습니다. 헬스장에서 인증샷을 찍는 데는 열심이지만 실전에서 필요한 지구력과 정신력은 갈수록 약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깊은 우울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출근길에 마주치는 자위대 모집 광고들이 더 이상 예전처럼 가슴 설레게 하지 않았고, 책상 서랍 속 특수부대 스크랩북도 감히 펼쳐볼 수가 없었죠. 이대로 제 꿈을 포기해야 하는 걸까? 매일 밤 같은 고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비 오는 날 아침, 평소와 다른 길로 회사에 가게 되었습니다. 지하철역이 공사 중이어서 돌아가야 했거든요. 불편한 마음으로 걷다가 우연히 대학교 게시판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수십 개의 포스터 사이에서 한 장의 안내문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한일 군사 발전과 미래 전략 포럼이라는 제목이었죠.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려 했습니다. 이미 충분히 실망했고 더 이상의 환상은 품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포스터 한켠에 적힌 미래 전장의 혁신이라는 문구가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결국 퇴근 후에 다시 그곳을 찾아가 세미나 등록을 하고 말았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은 운명의 장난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미나 당일 조금이라도 늦을까 봐 한 시간이나 일찍 도착했습니다. 건물에 들어서는 순간 제가 상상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예상했던 딱딱한 군사 회의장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대신 젊은 장교들과 전문가들이 열띤 토론을 나누는 활기찬 분위기였죠. 특히 한국의 퇴역 특수부대원들의 모습에서는 뭔가 다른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눈빛과 말투에서 묻어나는 자부심과 열정이 저를 완전히 다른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첫 번째 발표자로 나선 젊은 예비역 대위의 이야기는 마치 다른 세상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검은 정장 차림의 그는 파워포인트를 넘기며 한국 특수부대의 현황을 설명했는데 그가 말하는 매 순간 저는 충격과 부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우리 부대의 경우 지난해 지원 경쟁률이 3.7대 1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말에 청중들 사이에서 놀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지원자들의 연령대입니다. 그가 보여준 그래프에는 2024세가 전체 지원자의 68%를 차지한다는 놀라운 통계가 있었죠.
대위는 이어서 실제 훈련장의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새벽 5시, 영하의 날씨에도 전투복 차림의 젊은이들이 군가를 부르며 산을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체력 테스트가 아닙니다. 이미 합격한 인원들의 일상적인 훈련 모습입니다. 체력 검정 기준을 설명할 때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3km 달리기 12분, 팔굽혀펴기 2분의 70개, 잇몸 일으키기 2분의 80개. 일본 자위대의 거의 2배에 달하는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죠. 이것은 최소 기준일 뿐입니다. 실제 지원자들의 평균 기록은 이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가 보여준 데이터에 따르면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기준 기록보다 2030% 높은 성적을 보인다고 했습니다. 우리 부대에서는 매달 체력왕 선발대회를 합니다. 3km를 10분 안에 뛰고 팔굽혀펴기 100개를 연속으로 하는 것이 기본이죠. 청중석에서 누군가 질문했습니다. 그렇게 높은 기준에도 지원자가 많은 이유가 뭔가요? 대위의 답변은 간단명료했습니다. 도전 정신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쉬운 길보다 자신의 한계를 시험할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 특수부대는 그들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닌 자부심과 명예의 상징이니까요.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불과 몇 주 전 제가 목격한 일본의 현실과 너무나 대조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생계를 위해 마지못해 지원한 중년의 지원자들이 아닌 뜨거운 열정을 가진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특수부대는 마지막 선택이 아닌 첫 번째 목표였던 것입니다. 휴식 시간에 만난 한국 예비역 중령님의 이야기는 제 가슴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분의 눈빛에서 젊은 날의 저와 같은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중령님께서 들려주신 한국의 과학화 전투훈련단 KCTC 이야기는 마치 미래 전쟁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최첨단 레이저 시스템으로 실제 전투의 모든 상황을 완벽하게 재현한다고 합니다. 실전을 방불케 하는 VR 시뮬레이션과 드론을 활용한 전장 감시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제가 알던 군사 훈련의 수준을 뛰어넘는 것들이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정갈부대라는 특수한 대항군 부대의 존재였습니다. 이들은 실제 적군의 전술과 기술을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프로페셔널한 부대라고 합니다. 놀라운 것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훈련에서 진 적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미군이나 영국군과의 훈련에서도 항상 우위를 점했다고 하더군요. 그들의 훈련 영상을 보여주셨어요.
밤하늘을 수놓는 드론들의 움직임, 첨단 장비로 무장한 군인들의 완벽한 팀워크, 그리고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전장 데이터까지. 이것이 바로 21세기의 진정한 전사들의 모습이구나 싶었습니다. 한국군의 현대화 계획을 들으며 저는 더욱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수소 동력 전차 개발 프로젝트는 그들이 얼마나 미래를 앞서 내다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였죠. K2 전차의 폴란드 수출 성공 사례는 이미 그들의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하고 있었고요. 발표 중간중간 보여주시는 데이터들은 한국이 이미 세계 5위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뒷받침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수치가 아닌 실질적인 기술력과 전투력을 바탕으로 한 평가였죠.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군사 강국의 기준이 얼마나 구시대적이었는지를. 세미나가 끝난 후 한 한국 예비역 소령님께서 저를 따로 불러주셨습니다. 마치 제 고민을 읽으신 것처럼 커피 한 잔을 건네시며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젊은 친구, 군인의 길을 고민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진정한 전사가 되고 싶다면 먼저 자신의 한계를 시험해봐야 해. 우리 특수부대는 극한의 환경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전사들을 길러내지. 단순히 체력만이 아니야. 정신력, 팀워크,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것을 갖춘 진정한 전사를 만드는 거지. 이어서 그분은 자신의 실제 경험담을 들려주셨습니다. 화려한 훈련 시설이나 최첨단 장비 이전에 끈끈한 전우애와 사명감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들을 완수해냈던 이야기들. 때로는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극한의 상황에서 버티면서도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임무를 완수했던 순간들. 그때마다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앞으로 나아갔다고 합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DMZ 근처에서의 야간 훈련 이야기였습니다. 영하 20도의 혹한 속에서 72시간 동안 진행된 침투 훈련이었다고 해요. 장비는 최소한만 지급되었고 식량도 제한적이었죠. 하지만 팀원들은 서로 체온을 나누고 얼마 없는 식량도 공평하게 나눠가며 버텼다고 합니다. 결국 주어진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했고 평가관들도 놀랄 만큼의 성과를 이뤄냈다고 하더군요. 소령님의 눈빛에서 그때의 자부심이 아직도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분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전사의 길이야. 화려한 훈련 장비도 중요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도구일 뿐이지. 진짜 중요한 건 그걸 다루는 사람의 정신이야. 우리는 그 정신을 전통으로 이어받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마치 오래된 수수께끼의 답을 찾은 것 같았죠. 제가 동경하던 것은 단순히 특수부대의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정신, 이런 전통이었던 거죠. 얼마 전에는 중국 군사 전문가들도 한국군의 능력을 주목하고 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특히 한국의 군사 장비가 폴란드, 루마니아 등으로 수출되면서 그 우수성을 입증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지금 저는 새로운 각오로 자위대 특수부대 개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미나 이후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문제는 제도나 시스템이 아닌 우리의 마음가짐이었던 것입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그 열정과 도전 정신을 우리 자위대에도 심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저는 현재 자위대 특수부대 교관으로서 신병훈련 프로그램을 전면 개편하는 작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과학화 전투훈련 시스템을 벤치마킹하여 우리만의 새로운 훈련 체계를 만들어가고 있죠. 체력 검정 기준도 상향 조정했고, 무엇보다 지원자들의 정신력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남을 따라하는 것이 아닌 우리만의 방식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라는 걸. 한국군의 사례는 우리에게 좋은 자극제가 되었지만, 이제는 우리 자위대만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야 할 때입니다. 특수부대의 진정한 강함은 첨단 장비나 화려한 시설이 아닌 그곳에서 훈련하는 대원들의 정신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제는 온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저처럼 우연한 기회에 새로운 세계를 발견할 수도 있죠. 그리고 그 발견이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본인 타나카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고 계신다면 타나카 씨처럼 용기를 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